오, 일단 재밌는 거 왔어요. 이런 판 이제 나는 그 십 시너지 이런 거보다 유물을 좀 노리고 싶어. 유물. 이 문도 이거 진짜 각 봐야겠는데? 폭문 제발. 폭문에다가 승천까지. 어? 난동 쉬바나도 가능할라나? 난동에, 오, 이 뭐야? 아, 여기서 유물 주는 거라도. 합! 하... 일단 난동 빌드. 야, 얘는 위험하다. <laughs> 그래, 사고 날 것 같더라 임마. 영증을 이성을 찍어버려? 건방지다 건방져. 유물 안 뜨면 솔직히 그냥 아무거나 순방 하는 느낌으로 하자. 아, 유물 근데 뜰만해요 진짜. 증강도 남았고 조자의 기회도 있어. 맞아, 이거 댓글에서 봤는데 이제 이거 왼쪽에서 잡는 게 더 쉽다고 하던데요? 이게 왜 원래 아시는 분? 그냥 빨리 가까이 있는 놈을 잡아야 되는 건가? 이제 돌거북이 이거 왼쪽에서 하는 게 더 쉽다 하더라고, 난이도. 물론 지금은 뭐 이성이 많아서 당연히 깨는 거지만. 유물! 와이야! 에이! 슛! 아! 아! 잠깐만, 지금 선봉대를 어떻게 엮어서 선봉과 난동 사이에 어떤 상징이 나올 확률이 있나? 선봉이 나오면 지금 활력 선봉 모대함 미쳤거든 이거. 몸체, 몸체까지 있어가지고 증강 빡세게 유도했다. 활력 유미 가자고요? 환류? <laughs> 벌써 역하다. 대장간! 오! 가자! 아! 아, 이거 어찌해야 되나 이거. 뭐 해야 되나 이거. 방향성을 잃었는데 그거. 난동 상징도 안 뜨고 이거 아유 망판인 것 같은데? 이도저도 못하고 딱 가는 느낌. 난동 쉬바나 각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선봉 상징 뜨면 모데도 가능한데. 제발. 아, 못 먹었다 이거. 아, 예? 이거 쉬바나 가자. 쉬바나. 난동 쉬바나 가보죠. 뒷라인을 뭘로 해야 되지? 진짜 감동 못 잡겠네. <gasps> 와, 개재밌겠다.
와, 이거 지평선 두 번 터지는데? 스킬 한 번에 두 번 터진다. 제잡기 주의서. 어?
황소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
제잡기 이건가? 그렇지. 자, 들어가자. 어디 갔어? 자재기, 자재기. 어, 나 자재기 없나? 아, 놀래라. 슛! 일단 이건 맞고요. 큰일 났는데 이거? 천사 쉣! 일단 템 대강은 소환했는데 빨리 이거 쉬바나 찍고 런 쳐야겠다. 이도저도 못한다 이거. 승천은 못해요 못해. 일단 요래 가자. 와, 이거 망적검 누구 주냐 이거. 쓸 사람 있나? 마나짱 대천사 먹으면 진짜 무럭무럭 자랄 텐데. 뭐야, 얘 망했나 보다. 삼십이 킬? 망했구만. 자, 눈물 하나만 주세요 진짜. 감다살 진짜 맛없다 이거. 먹으면 저격임 그냥. 자, 보여드릴게요. 대천사 난동 활증 쉬바나. 때려줘, 때려줘. 바나를 때려줘. 때려줘, 더 때려줘. 가자. 스킬 계속 써야 돼 거대해지려면.
데카이 체력 미쳤구야. 칠천칠백. 때려줘, 더 때려줘! 데카이 구천이백. 더, 더, 더 모자라, 더. 데카이 만, 만구백. 좋아요. 괴수들 잘한다. <laughs> 야, 이거 초가스까지 볼맛 나겠는데? 만 이천? 어, 괜찮은데? 레넥 들어가면. 우르곳까지 오면 진짜 완벽 그 자체 그냥. 아우, 쟤 어, 어디 가노? <laughs> 아, 들어온다 이제. 어? 쟤들 뭐하노? 시바 다 컸다. 시간도 묻혔고 나이스. 가자. 하나짱 보여줘. 보여줘. 구천칠백. 데카이 만천. 가자 데카이 만이천. 야, 씨, 괴수들 가자. 야, 씨, 개멋있는데? 야, 난동시바나 이거 재밌노. 장로 드래곤 찾았다. <laughs> 장로 드래곤 짝 찾았다 이지랄. 팔등펜 잘 뽑았네. 어? 아, 까비. 미더덕 슛. 방막각이 없긴 했거든요. 김행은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의미가 있긴 할 것 같아. 양날도 딱히 막 그렇게 안 중요한 것 같아. 어차피 대천사 그 다 쌓이면은 막각 안 중요한 것 같아. 올인하자 그냥. 어, 어, 요런 애들이 좀 빡셀 듯? 아닌가? 퍼뎀으로 맞으면 좀 많이 아픈데? 흠집 난다, 흠집 난다 이거. 퍼뎀 뒤지게 아프다. 잠깐만. 데카이! <laughs> 와, 개꿀잼! 어, 걸어갈 때 진짜 랄보 떨림. 아, 얘 바위 정리했네. 생각보다 저 지평샤크 안 좋음. 써봐서. 버티기만 해봐 얘들아. 딱 백이십 스택까지만 쏴보자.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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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쳐맞았는데 이거는? 아이고, 이건 안 되겠다. 지평선에 그 퍼뎀 있나? 최대 체력이 삼십 퍼센트 마우피. 와, 이거 카운터네. 음. 오야, 베인도 좀 무섭긴 해.
앙적알리로 스턴 매기기 괜찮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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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무 빨리 녹는다 진짜. 아, 유통기한 벌써 왔어? 이성은 찍어야 돼. 백스만? 아무도 안 쓰는데. 백스만 백스만. <gasps> 스태틱 하나 하지. 됐잖아. 살았잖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이 정도는 진짜 할 수 있어. 바나야. 안 돼? 이것도 안 돼? 제발 할 수 있다 해줘. 제발 해줘. 제발 해줘. 데카이 데카이 데카이. 됐다. 구렙 왔다. 구렙 확정. 아, 하필 이 퍼뎀이 너무 아파. 지평선 이거. 백스야 오래 살아줘 제발. 아이고, 그래도 우르곳 있어가지고 아까랑 확 다르긴 해. 제발 다르다 해줘. 와, 지평선 데미지 왜 이래 이거! 데카이! 데카이! 자재기 미리 써놓자. 돈. 돈. 아, 레넥장 어디 갔어? 아, 이거 에라 모르겠다. 제, 궁 던져 제발! 아! 홍검해야 돼. 홍검 백스 주지. 할만하잖아. 옳지. 아.
어, 나 템 잘못 줬다 이거. 아, 이렇게 잡아. <laughs> 그렇지. 전담 마크 들어가자. 궁! 그렇지. 제발 버텨줘. 아, 죽었나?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땡가! 약팔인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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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reporting.